슬슬 이제 <laughs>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거로 가보자. 늪의 불온한 그림자. 요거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행방불명인 학자 찾기. 이번 퀘스트는 어디 보자. 왠지 여기서 시작하면 바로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? 이 앞에 학자의 흔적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 이건 뭘까요? 불쑥 동반자, 게스토돈, 라이트 크리스탈 뭐 이런 거? 광석 그런 게 필요하겠지. 광석만 있으면은 강화되니까 이번 판에 한번 채광을 깔쌈하게 해가지고 이 판 끝나면 해머 강화 바로 되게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 자식은? 뭐야, 스턴이 한 방에 안 걸려. 이거 버그다. 켈비! 어떻게 된 거야? 켈비가 버프 먹었어. 스턴 한 방에 안 걸리다니. 토끼. 토끼. 토끼를 잡아갈 거야. 토끼. 아이고. 켈비는 안 잡히겠지? 때려지네요. 일로와. 어디까지 뛰는겨? 아, 일로와. 펑. 뭐야, 켈비 뿔이 떨어졌어. 켈비의 유실물. 뿔이 부파가 되네? <laughs> 와, 신기하게 바뀌었다. 원래는 그냥 산채로 기절시켜가지고 머리뿔을 뜯는 그런 식이었거든요. 이렇게 근데 저 뭐냐, 강냉이가 뚝뚝 떨어지네 이게. 좀 더 현실적으로 바뀌었구만. <laughs> 개재미다. 일로와. 내가 저 뭐냐, 뚝배기 관리 좀 해줄게. 스타일링 관리. <laughs> 내꺼 내꺼 내꺼. 아하. 넌 살려두지 않겠다. 일로와. 뿔이 사라지니까 그냥 퇴장해버리네요. 자식들아. 그냥 도망가버리네. 잡아가지고 가죽도 벗겨야 됐는데. 오케이. 켈비 한번 캘 수가 있네 이러면. 원래 뿔 캐면은 그냥 사라져버렸거든. 그냥 유령이 돼서 사라져서 가죽을 못 얻었었는데 두 번 캘 수 있네. 게이득? 게이득?
あれは学者さん。でも近くにボルボロスの。
볼보로스의 뭐 잡아 죽이고 왔어. 저기 뭘까요? 저거 볼보로스 시체 아니야? 일단은 이거 가시. 볼보로스 시체. 너무너무 불길하다. 가시가 막 박힌 모습인데?
あいつがやったんだ。
걔가 그랬어.
見たんだ。
왜?
ジュラトドスじゃない。あいつがボルボロスを。
어이구! 먹잇감 개꿀 하면서 가져가네? 왜 이렇게 겁에 질렸니? 오버액션. <laughs> 주라토토스? 이름이 주라토토스야? 그냥 망둥어로 하면 안 되나? 망둥어. 오, 로프 액션으로 피해주고.
新たなターゲットを緊急設定。
깔끔. 요 녀석, 요 녀석.
ジュラトドスを狩猟してください。
주라토토스.
ご注意を。
우와! 아프냐? 아플 거다. 안 돼! 얘는 차액이 진짜 좋은데.
生命 体回復しにくくなっているよう です。
걸렌 또는 차액.
おそらく水属 性やられの影響ですね。
아주 약인데, 약이요. 후! 후후후후! 아이, 좋아요. 아! 이 건방진 메기놈이!
本体の攻撃を回避しきれないときは、ガードに耐え抜く必要があります。
아, 메기가 잘못했어. 저 메기. 과연 이게 맞을까요? 오케이. 이 역경직 무엇이냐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아파. 물려 죽겠어. 아, 아파요? 와, 이거 안 맞아서 다행이야. 방금 갈 뻔했어요, 진짜. 아, 이 메기들 은근히 세게 때려. 저 메기가 엄청 철상고 달려. 저거 날아가는 거 있죠. 저 겁나 쩔더라고. 와! 와! 이거 한 방에 튀어오를 줄 알았는데, 요 녀석.
너에게 다키를 빡! 와, 이게 빗나가? 미쳐버린다 진짜. 포션이 별로 없어. 잘해야 돼. 아! 오, 망했다! 오! 와! 와, 요 녀석 보소. 은근히 골아픈 놈인데. 원래 볼보랑 쟤랑 싸우면 됐으면. 그러니까 볼보를 괜히 잡아놨다. <laughs> 볼보를 괜히 잡아놨어. 얘 볼보랑 겁나 싸우는데 진짜. 따샤이. 볼보를 괜히 잡아놔가지고. 아야. 둘이 싸우는 거 구경했으면 꿀잼이었는데 말이야. 이 자식 회 떠버린다 이씨. 빠생. 머리통을 때려야지 딜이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. 훅! 후! 딜 안 들어가. 딜 안 들어가. 딜 안 들어가. 얘는 걸렌이 명담이야. 뭐냐 이거? <laughs> 튀어나오네? 이게 스턴이냐? 오, 신기해. Slinger 갖다가 스턴 걸다니? 안돼. 대검 누구 소재 건가요? 도스 자그라스요. 도스 자그라스. 저 물고기 꽃잘 되나요? 저 자식은 꽃잘 안 되는 걸로 아는데. 꺼져. 훅! 그냥 할걸. 그냥 할걸. 뭐야. 예. Nice. One, two. 이 녀석아 뚝배기 이놈. 간다, 간다, 가, 간다, 가. 이 착격탄? 이거 빨리빨리 쏴주고 싶은데요. 타잔! 아싸. 맞춰! 도망 못 간다 이놈. 여기서 싸우자. 안돼! 감. 개무제울이네요. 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죠? 꼬리 때려보자. 여기가 그래도 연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. 역시 몸뚱이보다는 꼬리.
モンスターが疲労しているな。
しが攻める番だ。
그래, 내가 때릴 차례다. 또 탔는데. 그냥 하자. 단차 한번. 머리 쪽으로 가서 때리고 싶어. 뚝배기를 갈라불어야지. 얘는 되게 순하네요. 등짝 탔을 때. 뎁다 순하다. 아무것도 안 해. <laughs> 편해 편해. 왜 막타 안 때릴까? 이 단차가 지멋대로인 게 너무 궁금하네. 왜 이런 걸까? 뭐야 이거? 왜 찐차지 안 나갔어? 아 뭐야 이거? 왜 찐차지 안 나가? 아 꼬리 V파기구나 이거. No! 어째서 하우. 프리 딜 타이밍. 1, 2, 꿍, 따!
やります。
예.
でも、あの不気味なトゲは。
예. 예. 좋아요. 뭐야 이거? 저 벌레 겁나 많네 이거. 좋아. 이어룡. 이어룡이라는데 이어룡이 뭘까요? 이어룡? 아 대검 진짜 너무 시원한 거 아니야? 개시원해. 시원한데 나 광석 캐기로 했었는데 광석 결국에 못 캤네? 광석. 이거 대검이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해머, 저 부케 해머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대검 겁나 좋다 이거. 대검 하나 당분간 써야지. 아 근데 차액 같은 것도 쓸까? 슬슬 다른 무기도 한번 건드려 볼까요? 소재가 많이 모자라서. 진흙할 때 이 아닐까요? 아 진흙할 때 이. 진흙, 물, 공룡. 그렇군. 오 되게 혜자스럽게 나왔다. 아 토사룡 거구나. 뒤에 거. 대검이 되게 쉬워진 것 같... 아니요, 훨씬 더 어려워졌어요. 어려워졌는데 내가 잘한 거야. <laughs> 대검 굉장히 힘들게 바뀌었습니다. 이놈의 태클 타이밍 잡기 진짜 힘들었어.